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가디언입니다. 오늘도 포켓몬스터 불가사의 던전 파랑구조대 지난번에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화염산 데려가죠. 12층까지 내려가야 돼? 빨리 데려가죠, 데려가죠, 데려가죠. <laughs> 데려가죠 밖에 없어. 다 다른 그거네요. 일단 있는 것부터 다 하고 갑시다. 그러면 야, 9층이 정말 고마워. 나하고 게임 참여에 데리고 가줘서 고마워요. 사례로 빛의 장막을 드리겠습니다. 친구다. 아, 짰네. 야, 친구가 나왔다. 그래서 고마워. 앞서 나갔다. 특공 스페셜 레벨이 많이 올라와죠. 그 400포켓 80포인트 축하합니다. 골드 rank nice! 아싸. 이제 후딘팀 얘기 안 해도 저희가 최고입니다. 화염산 가자. 화염스 일행 돌아갔다. 우와, 돌아가자. 우와, 돌아가자. 우와, 봤죠. 대신에 만키로 혼내주세요라고 적혀있던데 그 일을 부탁해 너희들이지. 그런 거야, 맞아. 맞아! 용. 숲에서 만키 녀석들이 날뛰는 바람에 모두 곤란해한단다. 맞아. 짜용. 왜 날뛰고 있는지 알 수 없지만 항상 기분이 안 좋은지 아무나 공격해요. 맞아. 맞아요. 응, 그건 난처하네요. 가디언 갔다 올까? 잘 부탁해. 맞아. 맞아요. 그래서 그 날뛰어서 곤란한 장소. 수덕의 숲에 갈 수 있게 되었다. 고마워, 펠프스. 예, 나갑니다. 미안해요. 나 아니요. 예. 주거랑 쉘곤이랑 잘 만나고 있는 거니? 너무 고마워. 일행은 앞서 나갔다. 예, 예. 보여줘서 고마워요. 200포켓 나이스 5랭크. 북극에 데려가줘서 시몬 머리띠, 하얀 구미, 치유의 씨앗 20포인트. 너걸 발견했다. 고마워, 펠보형 서로 연락 줘. 부부 됐어, 데리고. 예, 끝. 탈출! 그리고 400포켓 무조건이 나이스. 부부 데려줘서 300포켓 40포인트. 데려줘야 되는 친구들 9층이야. 나중에 펠퍼 연락하고 와줘. 아니요. 예.
저도 고마워. 페르페르 하죠. 예, 예. 탈출. 구해줘서 고마워요. 부활의 씨앗을 드리겠습니다. 갈색 구미도 파란 구미를 얻었다. <gasps> 많이도 준다. 다섯 번을 구해주셔서 코코파스 부활의 씨앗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안녕. 타모. 줄. 안녕. 예, 네오비트. 그래, 고, 예, 예. 구해줘서 고마워요. 사랑의 부활의 씨앗을 드리겠습니다. 부활의 씨앗을. 플란을 초원에 갈 수 있게 되었다. 나이스. 됐다. 아, 잠깐만. 연락소로 하죠. 미쳤다. 안녕. 예. 시즌2 앞서 나갔다. 예. 예. 오케이. 도시 환경으로 전부 다 해서 잘 했고요. 그래서 고마워요. 사회색 꿈이 40포인트. 늘어졌습니다. 꿈이 80. 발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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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로. 정말 고마워. 한 발 앞서갔다. 아니요. 항상 리프켓 40포인트. 부지런 구출시키고. 아니요. 예. 아니요. 예. 고마워. 페르파레스를 연락해줘. 예. 예. 어째서 고마워요. 빨리 노란 구름을 드리겠습니다. 복싱 스카프. 와, 필요 없는 거. 고마워요. 300포켓을 드리겠습니다. 맑은 커맨드. 저녁으로 가져다줘서 고마워요. 부활의 씨앗을 드리겠습니다. 대물도 10개는 멸치 씨앗. 맛있게 해줘서 고맙다. 이러고 구해서 검정고미. 뭐야, 검정고미를 해서 사람을 구해놨더니 검정고미를 또 줬어.
쓰러져 탈출했다. 아니요. 예. 목줄 플로어. 사람도 여기 바로 있어요. 포켓몬 이제 저한테 너무 고마워. 이제 나왔어. 예. 예. 두 개였나? 퀘스트가? 너무 보여줘서 빨간 곰이 부활시안 유령리본. 오케이. 예. 예. 인드라에게 데려가가지고 400개 100 올랐다. 나이스. 고마워. 예. 빨리 데려가줘서 고마워. 400포켓 드릴게요. 육질 7층 145. 아니, 안 주네. 넘어갈게요, 그냥. 지하 2층. 물도 있어. 뭐 물에 독 탔나? 왜 이렇게 보라색이야? 오늘 씨앗 두고 던진다. 어? 동료를 만들 수 있다. 동료가 되지. 동료의 이름 도토링. 오케이. 비온님 가자. 1층. 응? 누구냐 너는? 우리 입으로 말하기는 그렇지만 우리 무척 화를 잘 내지. 이렇게 까먹은 얼굴을 보면 속이 뒤집히지. 우와, 그 멍청한 표정. 흐아, 열받아. 열받는다고. 오케이, 이 녀석 최고야. 야, 엄마, 점자동차, 멍상.
끝. 와, 이겼다. 엑스트라 망키 녀석들 처리했어. 그 녀석들 이것을 혼내서 얌전해지지 않을까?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 맞아. 맞아! 이요. 감사한 마음이 가득 맞아. 약간 사연 맞아. 밤송이 열매를 얻었다. 이건 밤 열매? 밤 열매 맞아. 실은 우리들 돈 같은 거 가지고 있지 않아. 맞아. 맞아! 용. 그 사연이라고 해도 밤 같은 거 말고는 줄 것이 없는데 그게 혹시 불만 맞아? 아, 아니 그런 것은 아니야. 밤열매 맛도 있고 나 좋아해. 하하. 실은 돈도 약간 말했었지. 아, 이봐. 그게 망키 맞아요? 진짜 망키는 우리한테 당한 거 속으로 꾸며가지고 여기까지 쫓아온 건가? 나랑 그대로다. 이봐, 이끼는 약간 잘도 나뛰었겠다. 이건 진짜 나 묵섬으로 만들어주마. 오케이, 쳐버려! 어, 저건 밤이다. 정말 방면이다. 뭐냐? 두근수근, 두근수근. 어떻게 된 거지? 아무튼 상의를 하고 있는 건데 맞아. 맞아요. 뭐냐고. 저기 있잖아. 실은 부탁이 있는데 말이야. 요셉이 가지고 있는 밤열매 우리에게 주지 않겠나? 우린 밤열매를 굉장히 좋아하거든. 이젠 밤 없이는 살 수가 없을 정도다. 밤 정도는 자기들이 따면 되지 않아? 밤은 그러니까 삐죽삐죽하는 껍질에 쌓여있잖아. 껍질 벗겨내는 게 따끈따끈하면서 마지막에는 깍 하고 그치. 그래서 부탁하는 거야. 밤열매를 주라. 뭐든지 말하는 대로 따라줄 테니. 가디언 어떡할까? 망키전스 밤열매를 줄까? 준다. 맞다. 망키전스 힘센 일 잘하지. 힘센 일? 힘은 있는데 일하는 건 싫다. 완전 밤열매라서. 그럼 이렇게 하자. 우리들은 이곳 구조대 기지를 좀 더 멋있게 만들어 가능성이야. 구조대 기지? 그래! 구조대 기지. 내가 구조대 기지의 건축을 도와준다. 밤열매를 줄 수도 있단다. 어떠니? 수근수근, 수근수근. 오케이, 돕겠어. 정말? 도와줄 거야? 응, 맡겨봐. 그럼 확 재료 날려 팍팍 치워버리자. 그 대신 밤열매를 부탁한다. 저도요, 저도 돕겠어요. 네, 실을 뽑아서 재료 저축할게요. 먼저 도울게 맞아. 맞아요. 자리가 밤열매 뿐이라 미안했었다. 맞아. 맞아요. 와, 모두들 고마워. 좋아. 그럼 어디 사자. 아싸. 아싸. 예. 이렇게 해서 가디언의 구조대, 가디언들의 구조기지가 건축하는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거의 다 된 것 같아. 아짜, 용. 이것도 모두의 덕분이야. 아짜, 용. 나 아직 멀었어요. 이제부터 가장 힘든 것이 아직 남아있어요. 아짜, 용. 그렇군. 솔직하게 조금 남았으면 기운내줘 많기. 엥? 아, 저쪽에. 왜 그래? 기운내줘 타이밍을 계속 해야죠. 싫어. 엥? 이 땅에 하품나는 일 해야 할 이유가 없잖아. 정말 그래 하지 못하겠어. 뭐 밤일을 주면 다른 얘기가 되겠지만. 뭔 소리야. 밤일을 주지 않으면 우리들 의견이 생기지 않아. 난감하네 가지고 아무래도 이 만키녀에서 밤예배를 주지 않으면 이 공사를 계속할 수 없어 보여. 그러면 발견 만키녀에서 주기로 할까? 스크립트 던전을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게 됐고, 이제 얘네들한테 밤송이 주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은데, 밤송이 그거 노가다 뛰는 거는 제가 혼자서 방송을 안 하고 혼자서 노가다 뛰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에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안녕.